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온 것이 림갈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삼십 초 후에 업무대행사 대표와 인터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지역은 개봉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서 림갈 지역주택 아파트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향후 이렇게 발전을 합니다. 아이파크몰과 씨지브이, 코스트코가 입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지하화가 되고요. 일 호선이요. 향후 엄청난 발전 속도가 있겠죠.
오늘 림갈 지역주택조합 업무대행사 대표이신 한국남 대표님하고 어, 간단하게 림갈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그동안 조합해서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예.
예, 안녕하세요. 어, 업무대행사 대표 한국남입니다.
예. 지금 이 림갈 지역주택이 원래 일반 분양으로 진행을 하려다가 지역주택으로 전환한 것 같은데 간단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원래 이제 토지 등 소유자 방식으로 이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임갈아파트 주민들 아흔아홉 세대하고 상가 하나, 그 다음에 모텔 이렇게 하면 굉장히 간단한 사업 구조라서 어, 저희가 토지도 이제 그렇게 뭐, 어, 전체 모으는데 시간도 많이 안 걸렸고 또 그 주민들의 호응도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에서 서로 신뢰를 갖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네. 예, 예. 예. 네네.
해, 해왔는데 어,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이 이제 서울시의 그 하위법에 어, 세 가지 조항이 있는데 어, 삼 층 이하의 건물이 있어야 되고 스물네 필지 이상의 어, 이하의 토지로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또 그 노후도가 돼야 되고, 근데 이, 여기는 오 층 이상 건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그 필지도 세 필지밖에 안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지역주택조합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으로 이제 전환을.
예.
예. 근데 가끔 조합원들, 예정자분들이 가격이 좀 비싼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제가 봐도 다른 지역주택조합보다 가격이 <laughs> 입지에 비해서는 비싼 것 같은데 그런 이유라도 좀 있습니까?
예, 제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저는 상업용 건물만 쭉 지어왔는데, 어, 우리가 정해진 가격에 추가적으로 자꾸 어떤 비용을 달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제 이 서로 이 신뢰를 잃어버리고 하는 사업이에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저는, 어, 제가 처음에 이제 일 차 조합원, 이 차 조합원, 삼 차 조합원 오면서, 어, 사업, 사업비 안에서만 모든 걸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하고, 또 업무대행비나 이런 것들도, 어, 그냥 우선 모았다고 그래서 조-, 조합원들이 모집이 됐다고 그래서 그 업무대행비를 가져가 쓰는 구조가 아니라 사업이 끝나면 그 업무대행비를 가져가는 구조로 이렇게 계획을 잡아놨어요.
네네. 네. 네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어, 다른 지역주택조합에서 그 가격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모집을 하겠다 이렇게 하고, 어, 그 저기 어, 실질적으로 그 소비자들을 호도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양심상 허용이 안 됩니다.
네네. 네.
이 약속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딱 정해놨으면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가야 되는 게 맞는다고 보고, 그게 약속이니까 또.
아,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 다른 지역주택조합 보면은 뭐 이십오 평대 서울 요지대, 요지인데도 뭐 사억대, 오억, 삼억대 그 말이 없, 안 되는 얘기죠.
예.
그리고 나중에 뭐 조합원들한테 추가 금액 받아가지고 그럴 거면은 뭐 오히려 조합원 모집가보다 추가 분담금이 훨씬 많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하죠.
예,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했듯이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정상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터무니없게 해가지고 조합원들만 모집해 하는데 이제 혈안이 돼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상당히 그 말씀에 저는 신뢰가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궁금하게 하는 거는 이제 사업 승인이 언제 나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 공사 착공이 언제 되고, 그리고 입주가 어느 시점 되는지 그것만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제 유월 삼십일경에 우리가 그 접수를 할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구월 삼십일경에, 어, 그, 저기, 사업 승인이 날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착공은 올 하반기에는 가능하겠네요.
예. 올, 예, 올 하반기에는 착공이 될 걸로 봅니다.
그 입주 시점은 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림갈 지역주택이 뭐냐, 이름을 좀 이쁘게 지으면 안 되겠냐. 제가 알기로는 포스코 건설에서 더샵으로 엠오유 체결도 한 것 같은데, 좀 이름 좀, 좀 이쁘게 지었으면은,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지주택이라는 거를 생, 생각을 안 해보고 그냥 접근을 하다 보니까 어, 개도 나눠 이름을 짓는데 그냥 저기 그 브랜드가 결정이 되면 그 브랜드에 따라서 그 브랜드 회사와 같이 협의해서 하려는 생각을 갖다 보니까 이름을 못 지어놨네요.
예, 예. 예. 네. 네. 예. <laughs> 예, 이름 좀 지어주시길 바라고요.
<laughs> 예.
예. 많은 시청자분들 뭐 그동안 궁금했던 것도 많이 있었을 텐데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전화 주시고, 이게 두 번째 방송인데요. 나중에 세 번, 네 번 이렇게 방송 계속 그 대표님하고 또 여기 임직원분들하고 또 인터뷰를 하고 나서 방송을 계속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역주택티비 김 부장입니다. 예, 인사 좀 해주세요.
네, 한국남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남 대표님과 인터뷰를 마치고 예, 예정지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이, 한 팔 일 전하고 확연히 틀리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펜스가 다 쳐져 있고 일부 전기, 가스 모두 다 차단이 된 상황입니다. 지금 모텔 부지도 다 유리창이 다 철거되어 있고 저번하고 다 틀리듯이 지금 팔 일 전에 그 방송을 림갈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검색해 보시면 유튜브 방송에서 확연히 틀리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철거 공사는 곧 이제 진행은 될, 될 겁니다. 다 이주는 다 마쳤습니다. 백 퍼센트. 예, 을씨년스럽죠. <laughs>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아이파크몰, 코스트코, 씨지브이가 다 들어오고요. 개봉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지금 개봉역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개봉역 지하화까지 다 되면 어, 서부, 구로 서부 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지도 못할 미래 도시로 탈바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중고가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있고요. 예전 영등포 구치소도 개발 예정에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뭐 저도 사실 여기 왔을 때 예전 생각만 했었거든요. 근데 점점점 이제 발전하고요. 지금 사업 예정지 부지랑 도보로 지하철역까지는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